잘 안 보이지?
율령, 칭령, 주술.
좀 쉬어.
흩어져라! 싹 튀어라!
진실의 눈동자. 율령, 주술. 율령.
눈속임! 뿌리까지 뽑아주지!
칭령.
창의 약속 부탁해.
잘 안 보이지?
율령, 주술, 칭령.
피어나는 꽃봉오리! 마념!
율령, 칭령.
일망타진! 헷! 하!
율령, 주술.
흩어져라! 눈속임! 하! 핫!
걱정 마.
율령, 주술, 율령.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마념! 핫!
뇌강이 애처롭구나. 주술, 율령, 주술.
하! 흑!
이런 손님이 왔군.
자유롭게.
회수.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검의 그림자.
샤!
구수.
회수.
바람을 타고 구름이.
두고 보자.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녀반.
마무리. 작업.
잠들어라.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고장나버렸고.
율령, 주술.
좀 쉬어.
일망타진! 하!
율령, 주술. 하, 율령.
흩어져라! 싹 튀어라! 이력 장목!
칭령. 아우, 주술. 율령,
흑! 뿌리까지 뽑아주지.
물러서시지.
식량. 하. 아우. 주술.
눈속임. 흑!
고요한 노정. 응? 율령. 주술. 율령.
부탁해.
끝이 없군. 하!
거울속 꽃이여, 물처럼 흩어져라.
일망타진.
식량. 여기서 멈추면 영원을 논할 자격이 없지.
네 소리가 들려.
주술. 식량.
덩굴 참새. 잘 따라와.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좀 쉬어.
뿌리까지 뽑아주지. 마냥.
주술. 식량. 주술.
잡았다. 솟구쳐라. 이것이 태양의 자비다.
핫! 흩어져라.
율령. 식량.
이렵 장목.
물러서시지.
주술. 식량.
거울 속 꽃이여, 물처럼 흩어져라.
처참한 결과야.
눈속임.
네 소리가 들려.
주술. 율령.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주술.
창의의 약속 걱정 마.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잘 안 보이지?
아우. 율령.
이것이 해야 할 자비다.
주술.
피어나는 꽃봉오리. 잘 따라와.
부탁해.
식량. 율령. 식량. 하. 하.
마냥.
피할 수 없어.
진실의 눈동자. 율령. 주술.
눈속임. 일망타진.
율령. 아우.
태야의 힘으로 보호해 주소서. 걱정 마.
잡았다. 피어라.
심해 가호. 거울 속 꽃이여, 물처럼 흩어져라.
식량. 주술.
이렵 장목. 하! 흑! 흑! 뿌리까지 뽑아주지.
이게 다야? 주술.
좀 쉬어.
마냥. 잘 안 보이지?
이왕 거.
피어나는 꽃봉오리!
칭령, 율령, 칭령. 뇌강은 애처롭구나. 율령.
소리라면 다
난공불락. 삼척의 추수. 앗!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물의 잔영. 하! 하! 제! 핫! 하! 제! 안녕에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구름이 숨고 기력 바람을 타고
아프다고 울. 잡았다.
검의 그림자. 하! 히! 하! 핫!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일어나라.
회수.
구슬 윤주. 핫! 히! 제! 핫! 히! 하! 하! 핫!
칭령, 율령.
부탁해.
흩어져라!
칭령, 율령. 칭령.
창의 약속. 가자. 걱정 마.
주술, 칭령, 율령.
눈속임! 핫! 하! 뿌리까지 뽑아주지! 흩어져라! 싹 튀어라!
끈질기긴.
칭령.
이력 장목! 하! 흑!
진실의 눈동자. 율령, 주술. 율령.
부탁해.
하! 눈속임! 흑! 일망타진!
칭령, 율령.
흩어져라! 잘 안 보이지? 핫! 좀 치는데.
걱정 마.
칭령, 율령. 귀찮아 죽겠네. 주술.
핫! 마년!
눈속임! 하! 뿌리까지 뽑아주지! 끝이 없군.
심해 가호. 가자.
윤령, 윤령, 주술. 아, 주술. 뇌강이 애처롭구나.
잡았다.
난고
마무리. 작업 끝.
히, 제, 하, 하. 잠들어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마녀 발사.
회수. 헐! 잡았다.
물의 자녀. 히, 제, 핫, 하, 핫.
잘 안 보이지?
칭령, 주술, 칭령.
핫! 핫!
주술, 칭령, 윤령.
눈속임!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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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주술, 윤령, 주술.
싹 튀어라!
좀 쉬어.
흑! 흑! 하! 하!
진실의 눈동자, 윤령, 칭령, 주술.
솟구쳐라. 부탁해.
하! 일망타진! 하! 핫!
칭령, 윤령.
하!
아우.
하! 흑! 하!
걱정 마.
피어나는 꽃봉오리 흩어져라! 뿌리까지 뽑아주지! 잘 안 보이지?
주술, 칭령.
가자.
주술, 칭령. 윤령.
실책이야. 부탁해.
하! 눈속임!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주술,
창의 약속.
회수.
난계.
얽혀들어라. 헛! 아프다고 울지 마.
하, 하, 히, 하, 하, 하. 카미사토류 물의 영역. 하늘의 이치에 구수 바람을 타고 검의 그림자. 하, 하, 제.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물의 잔영. 하, 하, 히, 하, 제, 히, 하.